오늘 소개시켜드릴 구역 같은 경우는 5,300여 세대 매머드급 주거단지입니다. 트리플 역세권이고요. 우이신설 경전철과 지하철 4호선, 내년도 착공 예정인 동북선 경전철이죠. 세 역을 도보로 이용을 하실 수 있고 내부순환로와 그리고 북부 간선도로 이용이 굉장히 편리합니다. 학부모님들이 굉장히 선호하시는 단지 내 초등학교를 품고 있는 초품아, 구역 내 1km 반경 안에 백화점 두 곳과 그리고 이마트 그리고 숭인시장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서울 4대 공원 중에 하나죠. 북서울 꿈의 숲 인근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환경 또한 매우 뛰어난 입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세대수가 훨씬 늘어나서 사업성이 훨씬 더 개선된 미아뉴타운 2구역 한번 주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투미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당신의 부동산 주치 김제경 소장입니다. 본격 물건 방송 부동산 매물은 투미랑 이제 또 새롭게 찾아왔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미아뉴타운을 소개해 주실 정수현 부장님이 제 옆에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투미부동산의 떠오르는 다크호스 부동산 실전 투자자 정수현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미아 뉴타운에 대한 생생한 정보 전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방금 전에 실전 투자자라고 얘기해 주셨는데 실제로 저희 부장님 같은 경우는 입사하기 전부터도 부동산 투자를 정말 많이 해보셨다라고 얘기 들었어요.
네.
재개발 지역도 투자했었고 한 몇 군데 투자하셨나요?
재개발 구역 같은 경우는 한 4-5곳 정도 투자를 했고요.
어우야.
예, 지금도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제일 중요한 게 이제 투자는 직접 해봐야지 좀 뭔가 보이는 것들이 있거든요. 저도 그렇지만 직접 투자를 해보면 이제 진행 단계도 보다 조합원으로서 이제 느끼는 것들도 있으니까 실전 투자자님께서 이제 지켜봐 주시는 이 구역, 오늘은 미아뉴타운에 대해서 소개해 주신다고 하는데 물건 먼저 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오늘 제가 소개드릴 물건은 미아 뉴타운 2구역 물건 2개와 그리고 미아 뉴타운은 아니지만 인근에 위치한 숨어있는 보석 같은 구역이죠. 미아 3 재개발 구역 물건 하나, 총 3개를 소개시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물건입니다. 미아 뉴타운 2구역 물건이고요. 대지는 24평, 매매가는 총 5억 8천만 원이고요. 전세 2억을 끼고 초기 투자금 3억 8천만 원입니다.
이게 초기 투자금이 3억 8천, 여기서는 되게 낮은 건가요? 이 정도 금액이면?
예, 미아 2구역 같은 경우는 빌라가 거의 없고요. 거의 대부분 단독과 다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명 쪼개기라고 하죠. 쪼개기가 거의 없는 구역이다 보니까 이제 대부분 한 4, 5억대 정도로 진입이 가능한 구역인데요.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이제 3억 원대로 일단 진입이 가능하다. 그래서 초기 투자금이 저렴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세히 보니까 저는 이게 투자 금액이 3억 8천이라고 해가지고 빌라인 줄 알았더니 대지만 해도 24평, 건물 면적 36평, 이게 다가구였네요.
다가구인데 이게 3억 8천, 대지 지분이 워낙 넓으니까 나중에 감정평가를 받더라도 훨씬 더 잘 받을 걸로 예상되고, 투자 금액이 3억 8천, 다가구인데 3억 8천이면 오히려 더 역으로 봤을 때도 이제 메리트가 있는 물건 같네요.
네, 맞습니다. 예, 두 번째 물건입니다. 마찬가지로 미아뉴타운 2구역 물건이고요. 대지 40평, 건물 50평, 매매가는 8억 원입니다. 전세 2억 1천만 원을 끼고 초기 투자금 5억 9천만 원에 미아 2구역 단독주택을 매입하실 수 있습니다.
저 일반적인 하나 나오는 것도 한 4억 돈 들어간다라고 하지 않으셨나요?
네, 그렇습니다. 예.
네, 그렇게 생각하면 방금 전에 한 채 받는 거에서 3억 8천도 이제 귀한 거다 했는데 돈을 귀향 쓴다라고 하면 이제 6억 미만으로 해서 1+1 받는 걸 생각하신다면 오히려 한 채당 3억도 안 들어가게 되는 거잖아요. 이런 걸 또 좀 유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제
네네, 그렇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 물건의 특성은 일단 기본적으로 건물 평수가 넓기 때문에 향후 이제 1+1이라고 하죠. 두 채를 받을 수 있는 물건인데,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렇게 물건 브리핑을 드릴 때 소위 예상해서 이제 저희가 계략적인 프리미엄에 대한 얘기를 드리는데요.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이제 두 채를 받을 수 있는 물건이기 때문에 한 채당 약 2억 미만의 프리미엄을 가지고 일단 물건을 매입하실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하게 투자를 할 수 있는 물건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니까 좀 더 매력적인 물건 같은데, 마지막으로는 얘는 좀 표를 보니까 좀 특이해요. 미아 3구역 재개발, 미아 3구역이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좀 헷갈렸는데 그냥 재개발 3구역이 또 따로 있더라고요. 여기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한번 설계해 주셔야 될 것 같은데,
네네네. 이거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일단 미아 뉴타운에서 한 정거장 정도 떨어져 있는 미아역과 그리고 우이신설 경전철이죠. 삼양역을 끼고 있는 미아 3 재개발 구역이 있습니다. 미아 3 재개발 구역 같은 경우는 현재 관리처분 인가가 끝나서 이주가 한 70% 정도 지금 진행을 한 단계에 있고, 그리고 현재 1000여 세대 이상 되는 GS자이가 일단 들어올 예정에 있습니다. 이 물건 같은 경우는 권리가액을 보시면 1억 6,400이고요. 프리미엄 2억 2천 해서 매매가는 총 3억 8천만 원입니다. 이주비 대출을 받았을 때 초기 투자금 2억 8천만 원으로 GS자이 아파트에 입주하실 수 있는 입주권을 매입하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일단 관리처분 인가가 난 거잖아요. 그럼 현재 구체적으로 2주 단계인 건가요?
네네, 지금 현재 이주 단계에 있습니다.
이주 단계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초기 투자금이 3억 미만으로 될 수 있다라는 거가 정말 특이한 것 같은데, 이 물건이 좀 유달리 싼 건가요? 아니면 원래 시세가 이런가요?
지금 현재 시세보다는 약간 지금 저렴한 물건이고요.
네.
그리고 조합원 분양가가 3억 6천만 원, 이제 프리미엄을 더해서 약 5억 8천만 원에 25평을 매입하실 수 있는 굉장히 저렴의 찬스인 거죠. 네.
하긴 조합 분양가가 이제 4억 얼마라고요?
3억 6천만 원입니다.
아, 3억 6천이요? 오, 그렇게 생각하니까 프리미엄 더해도 이제 뭐 5억 얼마로 이제 아파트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물건입니다. 이제 관리처분 인가가 나면 일단 안정성이 높기 때문에 사람들이 선호하는데, 이 미아뉴타운 3구역 이제 3억 미만으로 이런 지를 가질 수 있다라는 것 한번 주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미아뉴타운에 대한 물건 3개의 설명 잘 들었는데 이게 가격만 봤을 때는 좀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미아뉴타운이 정확히 어딘지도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미아 뉴타운에 대해서 5가지만 일단 주의 깊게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구역 같은 경우는 5,300여 세대 매머드급 주거단지입니다. 그리고 트리플 역세권이고요. 우이신설 경전철과 그 다음에 지하철 4호선, 그리고 내년도 착공 예정인 동북선 경전철이죠. 새 역을 도보로 이용을 하실 수 있고, 그리고 요즘에 학부모님들이 굉장히 선호하시는 단지 내 초등학교를 품고 있는 초품아 주거단지이고요. 그리고 구역 내 1km 반경 안에 백화점 두 곳과 그리고 이마트 그리고 숭인시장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 4대 공원 중에 하나죠. 북서울 꿈의 숲 인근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환경 또한 매우 뛰어난 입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정리해보자면 일단은 세대수가 엄청 크고요. 역도 이용하기 편하고 자연환경과 편의시설이 다 갖춰져 있다라고 하는데, 그러면 보다 구체적으로 일단은 큰 틀에 대해서는 좀 더 이따가 나중에 다시 얘기하기로 하고, 그럼 구역에 대한 좀 디테일한 내용이 좀 궁금할 것 같아요. 일단 재개발하면 구역별 편차가 워낙 크잖아요.
오늘 설명드린 미아 재정비 촉진지구 같은 경우는 기존의 미아 뉴타운의 완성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미아 재정비 촉진지구로 구역이 지정되어 있는 곳은 총 5구역이고요. 보시는 표와 같이 1구역 같은 경우는 구역이 해제됐고요. 2구역 같은 경우는 현재 조합 설립 인가가 완료가 되어서 지난주에 촉진 계획 변경 공람을 강북구청에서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3,521세대의 굉장히 큰 주거단지로 형성이 될 거고요. 3구역 같은 경우는 2구역보다 조금 더 속도가 빠른데요. 현재 건축 심의를 완료를 하였고 1045세대의 새로운 주거단지가 형성이 될 거고요. 4구역 같은 경우는 재건축으로 진행을 하고 5구역 같은 경우는 현재 2010년도에 입주를 완료를 하였습니다. 미아 뉴타운의 확장지구인 이 5구역이 완성이 되면 전체 5,300세대의 대규모 주거단지가 형성이 됩니다.
아, 미아 뉴타운이 어떻게 형성돼 있다 했더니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는데, 보다 좀 구역별 사업성을 한번 좀 보게 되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이 구역 같은 경우는 조합원 수가 1,500명 정도 되는데 세대수가 3,500세대가 넘어가요. 일반 분양 비율이 되게 높은데 원래 이렇게 높았었던 건가요?
아닙니다. 이게 지금 현재 보시는 바와 같이 조합원 수 대비해서 130% 정도의 일반 분양 비율이잖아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지난주에 이제 촉진 계획 변경 공람을 진행을 했는데요.
기존의 용적률에서 약 40% 정도 용적률이 인상이 되었습니다. 기존 세대수가 2870세대인데 거기에서 651세대가 추가가 되어서 3521세대로 건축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세대수를 엄청 늘리게 됐네요. 이거 뭐 한두 세대도 아니고 600세대 넘게 늘렸다라는 거 보면 사업성이 엄청 늘어날 것 같은데, 이게 결과가 나온 지가 언제였다고요?
11월 9일까지 공람을 했기 때문에 이제 내년도 초에 이제 건축심의에 반영이 되겠죠.
네.
네.
그러면 이 사실을 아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사업성이 훨씬 좋아졌기 때문에 좀 찾는 사람들이 있나요? 아직까지는 이걸 모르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나요?
네, 아직까지는 모르시는 분이 많은 것 같고요. 네.
시청자 여러분들도 세대수가 훨씬 늘어나서 사업성이 훨씬 더 개선된 미아뉴타운 2구역 한번 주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미아뉴타운 3구역 단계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되는 거죠?
네, 3구역 같은 경우는 이제 뭐 2구역보다는 속도는 조금 더 빠르겠지만 뭐 거의 비슷하게 이제 갈 예정에 있고요. 약 1000여 세대 정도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특이한 거 하나 있었는데, 앞서서도 얘기해드렸던 것처럼 미아뉴타운 3구역 재개발은 제가 봤을 때는 가장 핵심은 관리처분 인가가 낮다라는 것 같아요. 우리가 재개발을 투자함에 있어서 안정적인 거를 찾잖아요. 그랬을 때 관리처분 인가가 나면 재개발에 있어서 8분 능선도 다 넘었고 이제 입주 시기가 명확해지다 보니까 또 재개발에서 관리처분 인가만 찾는 사람들도 있고, 또 재개발 지역을 여러 개 투자하시고 싶으신데 관리처분 인가가 나야지 뭐 5년 재당첨 금지 또 피할 수 있기 때문에 그 관리처분 인가 난 것만 찾는 분들도 있다 보니까 나쁘지는 않을 것 같은데, 지금 3구역과 미아 뉴타운과의 연관관계 좀 어떻게 보시나요?
미아 3구역 같은 경우는 마치 그 숨겨진 보물 같은 구역이죠. 예. 미아 아래쪽으로는 이제 미아 사거리의 거대한 상권을 이용을 하실 수 있고, 그리고 더블 역세권입니다. 우이신설 경전철 삼양역과 그리고 미아역을 도보로 이용을 하실 수 있고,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제일 좋은 부분은 일단 현재 프리미엄이 굉장히 저렴하다는 것이죠.
네, 미아 뉴타운과 미아 3구역 재개발까지 설명 잘 들어봤는데요. 그럼 보다 구체적인 입지 한번 소개 부탁드릴게요.
미아 뉴타운의 입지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 교통이죠. 예, 강북권 최고의 교통 요충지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지하철 4호선 미아 사거리역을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우이신설 경전철 삼양 사거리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도 착공이죠. 동북선 경전철 이용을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자가 차량으로는 내부순환로와 북부간선도로 이용이 매우 편리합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좀 교육 환경 여기도 이렇게 보이네요.
오늘 설명드리는 미아 뉴타운 2구역 내에는 유치원과 송천초등학교가 지금 예정이 되어 있고요. 단지 내 이제 학부모님들이 많이 선호를 하시죠. 초품아. 굉장히 매력적인 요소인데요. 그리고 인근에 영훈초등학교, 그리고 영훈국제중학교, 영훈고등학교가 사립명문학교죠. 위치해 있습니다. 뭐 영훈학교 같은 경우는 뭐 아시겠지만 삼성 이재용 부회장 아들 그리고 이서연 사장의 딸이 지금 다니는 학교로 굉장히 유명한 학교입니다.
강북에 이렇게 유명한 학교가 있다라는 것은 저도 처음 알았는데, 재벌 명문가들도 가는 사립 초등학교, 중학교, 대단한 것 같고요. 뉴타운 같은 경우는 뭔가 좀 설립할 때 있어서 학교라든지 공원이라든지 계획들도 세워놓긴 하는데, 가장 사람들이 주목하는 게 학교 신설 이런 걸 거예요. 혹시 학교 신설 계획 같은 게 있나요?
예, 그래서 이제 2구역 조합에서는 2구역 내에서 지금 현재 초등학교까지는 있지만 이제 중학교를 신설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유관 기관과 긴밀하게 협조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중학교까지 갖춰놓는다라고 하면 정말 이제 학군에 있어서는 괜찮지 않을까. 명문 사립 학교도 있다라고 하지만 그래도 일단 이 동네 자체가 개선되기 때문에 공립 학교들도 훨씬 더 좋아질 걸로 예상되니까 근처에 학교가 생긴다라는 점 이제 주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타이틀이 좀 되게 강력해요. 강북 최대 상권이라고 <laughs> 적어주셨어요.
북동부의 상권을 지금 현재 보시는 그림에서와 같이 미아 사거리역의 롯데백화점과 그리고 현대백화점 양분을 하고 있는데요. 미아 뉴타운의 이 2구역, 3구역 같은 경우는 미아 사거리역에 위치한 이런 편의시설들을 도보권으로 충분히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백화점 2곳 그리고 이마트 2곳 해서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 있는 거죠.
생각해보니까 강북에 이렇게 백화점이 두 개나 몰려있는 데가 있었나 싶기도 하고요. 이마트도 지금 여기 표 지도에는 하나 있는데 하나가 더 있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현대백화점 아래쪽에 이제 신월곡 1구역이라는 구역이 있는데요. 거기에 대형 이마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보니까 이렇게 몰려있는 이유가 좀 보이는 것 같은데, 우리 미아뉴타운 말고도 밑에 길음뉴타운도 있고 세대수가 되게 많은 것 같은데.
예, 맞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미아 뉴타운뿐만 아니라 이제 하단에 보시면은 길음 뉴타운 그리고 기존의 길음 뉴타운 해서 전체 미아 뉴타운이 완성 단계에 진입을 하게 되면 이쪽에 주거시설이 총 3만 세대를 이루게 됩니다. 그래서 이 3만 세대와 지금 현재 이 지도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우측에 장위 뉴타운이라는 또 15,000세대 가량의 또 하나의 새로운 주거단지가 형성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아 사거리 부근의 상권은 더욱더 발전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얘기를 듣고 보니까 전에도 좀 궁금하긴 했는데 미아 뉴타운이 지금 현재 진행되는 것도 있지만 기존에 있었던 지역들도 있어요. 그럼 여기 미아 전체를 다 합치면 몇 세대 정도 되는 거죠?
약 15,000세대 정도 됩니다.
15,000세대. 그러면 길음도 보면 지금 예전에 이미 정비가 된 데와 현재 또 길음 뉴타운 진행되는 것까지 하면 다 합쳐서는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15,000세대 정도 되는 거죠. 현재 길음 재정비 촉진지구 같은 경우는 길음 1구역과 2구역 이렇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지금 1구역 같은 경우는 지금 내년도 초에 이제 일반 분양에 들어갈 거고, 2구역 같은 경우는 내년도 2월 달에 2019년 2월이죠. 입주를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것만 해도 3만 세대에 주변에 여기는 표시 안 돼 있지만 또 장위도 지금 현재 아직 진행되는 데들도 있고, 이 일대가 정말 다 바뀌고 있네요. 이제 마지막으로 보니까 자연환경적인 부분도 있네요.
네, 자연환경입니다. 미아뉴타운 같은 경우는 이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우측으로는 서울 4대 공원 중에 하나죠. 북서울 꿈의 숲을 이용을 하실 수 있고요. 이 지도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좌측으로는 북한산 둘레길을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자연환경이 굉장히 뛰어난 입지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네, 자연환경까지 뛰어난 미아뉴타운 한번 좀 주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투자를 함에 있어서 시세가 어떻게 될까 궁금할 것 같은데 해당 시세 한번 얘기해 주세요.
네, 미아뉴타운 시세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미아 뉴타운의 기존 구축 아파트의 경우에는 25평은 약 6억에서 7억 정도의 시세가 형성되어 있고요. 35평 같은 경우는 현재 8억에서 9억 정도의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주 우리가 여기에서 이제 주목을 해야 될 것은 구축 아파트의 시세와는 달리 앞서 잠깐 언급드렸다시피 현재 진행 중인 길음 1구역과 2구역이죠. 현재 2구역 같은 경우는 래미안 센터피스가 입주 예정인데요. 약 2300세대로 입주 예정에 있습니다. 래미안 센터피스 같은 경우는 현재 25평이 9억에서 9억 5천만 원의 호가를 가지고 있고요. 34평의 같은 경우에는 현재 12억, 13억의 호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야, 아직 입주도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시세가 이렇게 높게 <laughs> 형성돼 있는데요. 보통 재개발 지역들 보면 입주하면 사실 더 오르거든요. 근데 아직 분양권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12, 13억이 형성돼 있다라는 건데, 여기 위치를 보면 좀 그럴 것 같아요. 구축과 신축의 차이가 좀 많이 나는데, 이게 구축 같은 경우는 역 기준으로 봤을 땐 역에서 오히려 좀 더 떨어져 있잖아요. 가장 핵심 지역이 현재 진행 중인 데 같은데, 오히려 여기가 정비가 다 완료되면 기존 미아 뉴타운에 있었던 사람들도 지하철을 이용함에 있어서 빌라 지역을 지나가는 게 아니라 다 정비된 아파트로 개발되면 옆에도 훨씬 더 시세 형성 잡는 데 좋아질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미아 뉴타운에 투자함에 있어서 래미안 센터피스 가격 보면 훨씬 메리트가 좋을 것 같네요. 미아 뉴타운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일단은 워낙 입지라든지 교통에지 학군도 다 괜찮은 곳이라고 얘기하셨고, 그리고 오늘 주목하면 좋을 걸로는 이제 미아 뉴타운 2구역이 최근에 세대수가 훨씬 많이 증가한 거에 대해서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오늘 소개한 미아 뉴타운 2구역에 대한 물건들 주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미아3구역 재개발 지역도 관리처분 인가까지도 났다 보니까 훨씬 더 안정적이라든지 사업성도 괜찮은 것 같은데, 미아3구역 재개발도 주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시간 동안 좋은 얘기 잘 들었는데요. 관심 있어 하시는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미아에 대해서 한번 더 정리해 준다면 어떤 얘기를 해주고 싶으신가요?
예, 제가 오늘 소개드린 미아 뉴타운은 강북구의 이제 시작입니다. 미아 뉴타운이 완성 단계에 진입하면서 마지막 퍼즐이 맞춰지는 것이죠. 시세는 이제부터 출발선에 서는 거고요. 학군이면 학군, 뭐 교통이면 교통, 상권, 자연환경 그 어떤 거 하나 빼놓을 수 없는 그야말로 팔방미인인 것입니다. 들으시는 시청자분들께서도 시세 차익과 그리고 실거주 이 두 마리 토끼를 미아 뉴타운에서 잡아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미아뉴타운 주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하단에 보시면 옆에 계시는 정수현 부장님의 핸드폰 번호가 이제 나와 있습니다. 오늘 들으신 미아뉴타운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이 시간에는 보다 또 좋은 지역 그리고 좋은 물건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